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진로 탐색 시간입니다. 새로운 내용 학습하기에 앞서 지난 시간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첫 시간 진로를 결정하는 요소는 크게 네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성격, 자신과 잘 어울리는 것, 흥미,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 능력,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가치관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일치되는 직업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이라고 했는데요. 디스크, 리아색, 또 다중지능과 같은 객관적인 검사를 통해서 성격과 흥미, 능력을 알아보았다면 오늘은 그 마지막으로 직업 가치관의 의미와 내가 중요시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직업 가치관은 무엇일까요? 가치관이란 어떠한 일이나 어떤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쉽게 말하면 옳은 것, 또 바람직한 것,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한 자신만의 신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직업이든지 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들의 전인적인 교육을 추구하고 사회복지사는 대상자의 자립과 자활을 추구합니다. 의사는 환자의 건강을 추구하겠죠. 이처럼 모든 직업은 그 직업이 추구하는 바가 명확하고 이는 직업인으로서의 가치관과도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직업 가치관은 바로 직업 생활을 통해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로 직업을 선택할 때 영향을 끼치는 자신만의 믿음과 신념입니다. 우리가 직업을 구할 때 어, 이것만큼은 충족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죠. 돈이 중요한 사람은 하루 종일 돈을 벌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해도 피곤한 줄 모르고, 또 봉사가 중요한 사람은 어려운 사람을 돕느라 내 돈과 시간을 투자해도 아까운 줄 모르겠죠. 이렇게 가치관은 바다 위에 떠있는 배가 닻을 내려서 파도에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는 것과 같이 우리가 외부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게 나만의 중심추를 내려놓는 것과 같답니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열세 가지 가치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성취입니다. 성취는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끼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입니다. 관련 직업군으론 대학 교수, 연구원, 프로운동선수 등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관련 직업군이라는 것은 어, 그 직업 가치가 많이 요구되는 직업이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봉사. 자신의 이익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고 남을 위해 봉사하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입니다. 판사, 소방관, 성직자, 사회복지사가 있네요.
세 번째, 개별 활동은 다른 사람과 어울려 일하기보다 자신만의 시간과 공간을 가지고 혼자 일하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입니다. 관련 직업군으로는 디자이너, 화가, 무용가, 운전사, 또 연주가 등이 있네요. 다음은 직업 안정입니다. 다른 무엇보다 안정적으로 정년을 보장받고 꾸준한 수입을 얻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인데요. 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직업 환경, 취업 환경 때문에 금전적 보상과 함께 직업 안정을 중시하는 직업 선택에 있어서 가장 고려시 되는 가치로서 순위를 차지하고 있기도 해요. 다섯 번째로 어, 변화지향인데요. 일이 반복적이지 않고 항상 새롭고 다양한 경험을 중시하는 가치입니다. 연구원, 소프트웨어 개발자, 광고 및 홍보 전문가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몸과 마음의 여유입니다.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시간적으로 여유를 갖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인데요. 교사, 대학 교수, 조경 기술자가 있네요. 일곱 번째는 영향력 발휘인데요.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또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고 일을 자신의 뜻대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입니다. 감독이나 코치, 관리자, 경영자, 성직자나 정치가가 있습니다. 다음은 지식추구로 일에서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얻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로 관련 직업군은 어, 연구원, 소프트웨어 개발자, 경영 컨설턴트가 있습니다. 다음은 애국입니다. 국가의 장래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로 군인, 경찰관, 사회단체 활동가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애국을 일 순위로 뽑는 친구들이 적었는데 송중기가 출연한 드라마 태양의 후예 이후로 어, 애국을 전보다 많은 친구들이 직업 가치관 일 위로 뽑고 있답니다. 열 번째, 자율입니다. 다른 사람의 지시나 통제를 받지 않고 스스로 자율적으로 업무를 해나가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인데요. 개별 활동하고 비슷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자율은 의사결정에 있어서 본인의 자유가 중요하다는 것에서 조금은 다릅니다. 어, 관련 직업군으로 연구원, 레크레이션 진행자, 영업사원 등이 있네요. 열한 번째, 금전적 보상입니다. 무엇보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중요한 가치로 내가 하는 일에 대해 금전적으로 보상받는 것이 중요한 경우겠죠. 프로 운동선수, 증권투자 중개인, 금융자산운용가가 관련 직업군에 있습니다. 어, 수업을 하다 보면은 많은 친구들이 일 순위로 금전적 보상을 선택하고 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해요.
열두 번째 인정입니다. 선생님에게도 아주 중요한 직업 가치관 중에 하나인데요. 자신의 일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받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인데요. 판사나 교수와 같은 직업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실내활동입니다. 신체활동을 적게 요구하며 주로 사무실과 같은 실내에서 일하는 것을 중시하는 가치인데요. 번역가, 회계사무원, 연구원, 법무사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책 삼십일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어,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도 어떤 가치가 나를 이끄는지 나에게 중요한 가치를 찾아보고 또 순위를 매겨보도록 할게요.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앞에서 함께 살펴보았던 열세 가지 가치 중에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일 순위로 또 가장 덜 중요한 것은 십삼 위로 해서 순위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가치관은 무엇이었나요? 가치관의 순위를 정했다면 이제 그 가치가 내게 중요한 이유도 한번 생각해서 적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삼십일 페이지를 모두 채웠다면 오늘 직업 가치관 교재 부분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우리가 직업 가치관 검사를 해야 하는 이유는 직업 선택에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기도 하지만 어, 직업 가치관을 충족시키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 직업 만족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직업 가치관이 직업 선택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의미겠죠. 어, 그러나 지금 내가 중요하다고 선택한 가치가 평생을 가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상황과 환경, 또 살아가면서 겪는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가-, 직업 가치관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가치관은 좋고 어떤 가치관은 나쁘다는 것도 없습니다. 저마다 직업 선택에 있어서 가치를 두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가치는 존중받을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숙제는 우리 교재 삼십팔 페이지의 다양한 종류의 직업 부분입니다. 잊지 않고 숙제 꼭 해오시기 바라고요. 혹시나 나의 관심 직업에 어떤 성격이나 흥미, 직업 가치관이 많이 요구되는지 더 궁금한 친구들이 있다면 워크넷에서 직업 정보, 정보를 통해서 도움받을 수 있다는 사실 참고하시고요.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